안녕하세요. 주식을 차고 싶은 남자 주잘남입니다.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자를 최소한 1000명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게 목표고요. 일단은 500명, 현재 300명이거든요. 한번 500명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한번 처절하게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어제 미국장은 뭐 다 좋았죠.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기대 완화감에 전쟁 종식 우려, 전쟁 종식을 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미국장은 더 소폭 다 상승하였습니다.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3% 올랐고요. 그 다음에 유가는 하락했죠. 국장은 어제는 미장이 빠져서 저는 국장도 빠질 줄 알았는데 국장이 좀 올랐어요. 그리고 대부분 빠진 섹터는 2차전지가 빠졌고요. 그렇다면 근데 제가 이제 단타 종목을 두 가지 뽑았거든요. 초록뱀미디어와 코오롱모빌리티그룹입니다. 어제 코오롱모빌리티 그룹은 상한가 갔는데 거래량이 좀 제법 나왔어요. 오늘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 좋은 기회가 될 거라 봅니다. 그래서 초록뱀미디어는 저는 8,000원을 넘겨간다고 보고 있고요. 다만 수개월이 걸리겠죠. 수개월. 수개월이 걸릴 거라 보고요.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조정이 나오면 매수하면 좋다. 네, 그래 단타성입니다. 단타성 두 가지 종목을 뽑아봤고요. 단타성. 어제 뭐 상한가 갔으니까 조정이 좀 나오지 않을까요? 아니면 조정이 잠깐만 살짝만 나오고 바로 올라가려나? 어제 미국장 좋아서 그럴 수도 있죠. 하여튼 그런 시나리오를 짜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. 하여튼 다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정말 요즘에 주식이 쉽지 않은데요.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1월달부터 4월까지 주식 수익률이 좋았습니다. 수익금도 좋았고 나름 뭐 괜찮았는데 지금은 5월달에 재미가 없습니다. 6월달도 재미가 없고요. 하지만 이번달에 좀 수익이 많이 나길 바라고, 여러분들도 수익이 많이 나셔서 꼭 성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